이거?
니네 게이잖아.
맞아.
일단은 그 지금이 3다신가 4다신가?
아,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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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4-4. 아가리 닫아, 이 망할.
야!
아이스님? 아봉 드릴게요.
야! 조용히 하라 해.
아, 하마 장애인잖아. 니 때문에 망했잖아.
언니 이거 언니 지금 TV 보고 있는데 안 들리잖아 이 새끼들아.
아이스님 아봉 드리겠습니다. 아니, 지금 뭐 얘기를 하려는데 아이스님 때문에 까먹었어. 네, 바닥을 다 까버리고. 하마님! 아이스님이 지금 뭐라고 하시고 있어요? 아, 맞다. 아이스님, 아, 하마님도 안 들리지? 그 뭐냐. 그래, 뭔 얘기 하려고 그러면 까먹었어, 씨. 응. 응. 네?
브금 안 들어요?
네? 아, 제가요, 브금을 보통 사람들은 알송이나 그런 걸로 틀잖아요. 네, 저는 렉이 걸려서 알송으로 안 틀어요. 옆에서 핸드폰으로 틀거든요. 옆에서 핸드폰으로 틀었어요, 사실은. 왜 옆에서 핸드폰으로 틀고 있었어요. 맨날 알송으로 하면 안 그래도 렉 걸리는데 알송으로 하면 더 렉 걸리니까 보기 힘드시니까 <laughs> 맨날 옆에서 핸드폰으로 틀곤 했어요. 근데 지금 헤인 언니가, 아니, 지금, 아, 헤인 언니. 옆에서 언니가 지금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게임.
어쩔 수 없어요.
네.
아, 진짜. 야, 하태현! 하마님? 뭐야? 하마님 왜?
아하마씨.
하마치씨. 아, 렉 걸려.
아, 썩을놈의 하태현.
왜? 하태현 진짜 잠수야. 잠수인 것 같아. 하태현이라고 하지 말고 하마님이라 그래.
오케이, 하마씨 베이비. 하마씨 베이비. 베이비.
아, 네 목소리 진짜. 아, 야. 누구냐, 걔 아이스님.
왜요?
목소리가 왜 이렇게 여자 같아요?
뭐요?
네.
소리가 있어요.
아니, 목소리 딱 들으면은 뭐냐, 초남자라는 생각이 아니고 귀여운 여자아이라고 생각나요.
멋있나요?
네. <laughs> 진짜요.
네.
초오의 청년, 아니, 청년이래.
오, 소리 났다! Yes!
순수한 초등학교 5학년 순수한 여자아이.
여자가 축구 게임 하나요?
네.
뭘.
아, 뚫려, 뚫려, 뚫려. 아니,
뭐가 뚫려?
게임하고
아이,
하고 있어.
허래요. 어! 지금 화면 조정을 잘못했어, 지금.
하마 뭐 하고 있어?
숨 쉬고 있지.
아니, 아니.
낫을 만들. 왜?
하마야, 하마야.
병신, 병신.
니 때문에 한 골 먹혔어.
나는 밖에 나가서 새로운.
깼어! 아!
아, 진짜! 아이스는 너무 시끄러워. 아봉 들였어. 나와 이 게이바들아! 난 이 게이바를 물리치고 신세계 게이바들을 건설할 테야. 나 빨리 들어가야 돼. 안 그러면 나는 지금 몬스터를 돼. 스키브 나 진짜 뭐 망할 이 망할 몬스터 게이바. 나 지금 하드코어인데 지금 나 지금 큰일 났어. 나 지금 렉 걸려, 안 돼. 게이바들이 내 뒤를 쫓아오고 있어. 안 돼! 안 돼! 나 빨리 이걸 켜고 빨리 가야 돼. 지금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이것마저 먹고 빨리 가야 돼. 5개. 아이, 게이바, 게이바. 빨리 들어가서 문을 닫아야 돼. 아, 다행이다. 저 빵을 만들어서 먹어야겠어. 아니, 내 목소리 안 잡힐 것 같아. 영상에. 아니, 목소리 지금 너랑 크게 들리고 있지만. 아니, 이 주민들은 뭘 꼬라보는 거야. 한 대 쳐야겠네. 아, 나 완전 짜증난다. 나 오늘 학원에서 밥을, 아니, 오늘 학원에서 막, 뭐, 시험 본다니까 막 4시간을 시키는 거야. 존나 짜증나게. 왜? 어.
내가 어렵게 친해진 밈이 있어.
어.
너무 무섭거든.
어.
한번 가봐야 돼.
왜? 지금 방송하고 있다고 뺑기까.
알겠어.
어, 어. 갔다 오지 마, 망할 새끼야. 어, 빨리 가야겠다. 아이스님? 아이스님? 자, 아이스님 혼자 남았습니다. 혼자 드립을 치셔야 돼요. 혼자 남았어요. 지금 하마님 지금 딴방 가셨어요.
제가 드리블 해드리죠. 드리블.
초딩 같은 드립은 받지 않습니다.
싫은데요. 드릴게요.
아, 마우스 왜 안 움직여 이거, 씨. 게이, 마우스도 게이바에 오염이 됐어. 아, 마이크 왜 이렇게 떨어져 이거.
됐다. 마이크 헤드셋 달려있는 게 계속 삐걱삐걱 거리면서 왜?
멜론님, 멜론님, 저랑 멀티해요.
네네네. 멀티 하마치 같은 거 하나도 안 깔았어요. 다 초기화됐습니다.
전 있어요.
네.
전 있으니까 해요.
싫어요. 아, 이렇게 드립이 다 똥같아.
입니다.
아, 하여튼 하마님 같은 드립 가지신 분은 없다니까 진짜. 초등학생인데 그 정도 드립이면 엄청난 거지. 내가 보기에는 하마님이 가장 가능성 있어.
됐어. 완벽해.
나는 저희 JYP에서는 하마님을 캐스팅하겠습니다.
그래. 예. 예, 감사합니다. JYP. 하마야. 예. 닥쳐주지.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장인입니다. 계속해봐. 어제 했던 거 계속.
안녕하세요, 장현입니다. 몇 번째야?
야, 그걸 안녕하세요, 장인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인입니다. 계속해봐.
됐어. 응.
소다, 소!
안녕하세요, 장현입니다.
소.
안녕하세요, 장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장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장현입니다.
소데스네.
안녕하세요, 장현입니다.
소란게. 와, 양이다.
안녕하세요, 장현입니다. 안녕하세요, 장현입니다.
나 지금 양을 키워야겠어.
멜론님.
붕가붕가 붕가붕가 붕가붕가.
멜론님, 멜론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아, 왜 하얀 양이랑 분홍 양, 하얀 양이랑 분홍 양이랑 붕가붕가 시켰는데 왜 얘가 나와?
멜론님, 궁금한 게 있는데요.
네.
제가 모래를 4개 팠는데요.
네.
튀긴 돌이 왜 나와요?
그럼 몹 spawner 있나 보죠?
아무것도 없는데요.
잠깐만. 와, 새끼소 개 귀여워. 새끼 양도 완전 귀여워. 아, 귀여워!
못생겼어.
죽여야지. 예.
너 닮았어.
올, 고마워.
너 닮아서 못생겼어.
그래, 고마워.
멜론님,
네?
이거 풀었어요?
아니, 아, 얘 계속 먹고, 아, 나 게이바한테, 안 돼, 나 피 반칸 남았어. 나 빨리 숲 가야 돼.
야, 덤벼라, 이 개새끼야. 야, 내가, 아주 날짜 잡았다. 야, 와라, 야. 아, 덤벼, 이
나 시야 너무 짧아서 하나도 안 보이는데?
님들아, 어? 입 좀 닥쳐주시죠. 시끄러워요.
게이바들이 이쪽으로 왔으니까 이쪽으로 가야겠다. 야, 있잖아. 걔 어린 양 있잖아.
안 돼!
걔 계속 먹는다? 풀? 끝도 없이 먹어. 야, 나 길 잃었어. 아, 나 시야 매우 짧음인데 렉 걸려, 진짜.
고기 하나 처먹자. 멜론님,
어?
브금 틀어줄 건데, 브금 이름 뭘로 할 거예요?
할아버지의 11개월.
알겠습니다.
나는 언제나 할아버지의 11개월임.
안 나와요, 노래가.
나와!
아직 안 했어요.
아이, 게이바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
일박 죽이면
게이바에서 온 새끼들. 됐어. 나 이제 게이바로부터 해방된 나라야.
안 나오잖아.
야, 가요, 가요. 브금으로 틀지마. 그거 저작권법에 걸려.
그니까. 아, 그래?
대결아. 이야.
나 가요 안 틀었어.
빨리 틀어. 니 하나도 안 들려.
안 칠 거야?
야, 49초, 45초.
야, 아직 안 틀었어.
자, 멜론의 마인크래프트 4-9에서, 아니, 4-3에서 만납시다. 4, 5에서 만납시다.